저만을 밟았을 때 심장이 빠르게 뛰었지. 어쩜 이런 기분인가. 마법처럼 날 이끌었어. 별이 빛나는 그 밤에 운명처럼 만났지. 너와 나의 첫눈사랑, 하늘도 축복해주길. 너 나의 이야기, 끝없이 펼쳐지는 꿈. 한 번의 눈 맞춤으로 사랑의 시작은 눈빛 같아. 너의 미소에 빠졌어. 반짝이는 찰나 속에 내 맘을 훔쳐버린 너. 미로 속의 나비 같아. 겨울밤 그곳에서 우린 다시 만나겠지. 첫눈 올 때 기억해 우리의 약속을. 너 나의 이야기, 끝없이 펼쳐지는 꿈. 한 번의 눈 맞춤으로 사랑의 시작은 눈빛 같아. 겨울밤 그곳에서 우린 다시 만나겠지. 첫눈 올 때 기억해 우리의 약속을. 너와 나의 이야기, 끝없이 펼쳐지는 꿈. 한 번의 눈 맞춤으로.